지지 않은 챔피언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루키뿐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어... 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TV의 정보혜입니다. 오늘은 저 루키개미가 슈퍼개미님께 궁금한 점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슈퍼개미 이세무사 이정윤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네. 슈퍼개미님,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근데 루키개미님 일주일 만에 호칭이 바뀌었네요.
네. 네.
지난주에는 주린이 주린이 했는데, 근데 주린이에서 한 단계 올라간 건가요?
네. 네.
level up 된 건가요?
주린이보다 더 낮은 겁니다.
아니야, 루키개미가 더 높은 거예요.
아, 더 높은 거예요?
왜냐면은 <laughs> 높은 거야. 생각해봐. 주린이는 완전 어린이잖아, 어린이.
네.
우리가 루키라는 말은 굉장히 신인 중에서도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는 신인.
아, 네. 네.
그래서 되게 명언이 있는데, 우리 복싱 쪽에서 막 타이슨처럼 정말 지지 않는 이런 챔피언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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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젠간 지잖아요.
네.
근데 그런 지지 않는 챔피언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루키뿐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어,
왜냐하면 1등이 2등한테는 절대 안 져.
네.
1등은 2등이랑 싸울 때는 늘 긴장을 빡 하고 하거든.
네.
근데 이제 저기 막 등수에 없던 루키지.
아, 네.
그게 바로 루키지.
네, 네. 네.
그래서 루키가 이제 딱 도전을 해서 아유 저까지 거랑 싸우는데 뭐 연습을 해 하고 안 하고 있다 이제 루키한테 챔피언 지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루키라는 말은 사실 저 되게 좋아해요.
어, 어.
주린이라는 말은 사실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어린이가 무슨 뭐 이게 무슨 딩동댕 유치원도 아니고, 그래서 주린이를 좋아하지 않는데, 우리 보혜 씨가 또 루키라는 말을 갖고 와서 굉장히 또 세련된 느낌이야.
아, 네. 네. 네.
우리 루키 질문해 보시죠.
아, 그래. 네, 제가 <laughs> 루키 개미로서 한번 슈퍼개미님께 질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주문을 넣었는데 체결이 안 돼요. 이거 왜 이런가요, 대표님?
일단 이런 <laughs> 질문은 루키 기껏 칭찬해줬더니, 아니 루키 칭찬해줬더니 정말 주린이 같은 질문을 하네.
네.
이 질문은 제가 태어나서 주식을 20년 이상 하면서 딱 3번 받아봤어요.
네. 네. 어, 네.
정말 요 앞에 두 번은 코웃음을 쉬면서 대답도 안 해줬는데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laughs> 주문을 넣는데 체결이 안 되는 경우는 주문의 종류를 정확히 몰라서 그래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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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냐면 주문의 종류에는 한 대여섯 가지가 HTS는 있지만 나머지는 사실은 이 루키 분들한테 너무 어려운 거니까 가장 알아야 될 주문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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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지정가 주문이고요.
네.
하나는 시장가 주문이에요.
네.
지정가 주문은 가격을 정해서 주문을 넣는 거고, 시장가 주문은 비싸게 사지더라도 또는 싸게 팔아지더라도 그냥 나는 무조건 지금 실시간으로 체결하고 싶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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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만약에 꼭 사고 싶은 건 시장가 매수 주문을 넣으면 바로 잡히고요.
네. 네. 네.
꼭 팔고 싶은 건 시장가 매도 주문을 넣으면 바로 잡혀요.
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나는 가격을 정하고 싶어.
어, 네.
그게 지정가예요. 그러면 내가 지정가로 매수 주문을 10,000원에 넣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거래가 11,000원에 거래되고 있으면 당연히 내가 살 기회가 없죠.
네. 못 사. 네, 네.
또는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네.
내가 매도를 10,000원에 매도 주문을 넣는데 실제 거래는 9,500원에 거래되고 있으면 내게 팔리지가 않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 루키 보혜 씨가 지금 저한테 물어본 질문은 지정가인데 실제 거래되는 것보다 아마 낮게 매수 주문을 넣어서 그 순서까지 지금 오지 않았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된 겁니다.
아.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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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HTS가 고장나지 않았으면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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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주린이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laughs> 절대 죄송한 건 아니고요.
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요.
네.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근데 또 비슷한 질문인데 주식을 팔았는데 돈이 안 들어와요. <laughs> 이거는 더 방금 말씀하신 그거겠죠?
근데 진짜 이게 유튜브도 어떻게 보면 타겟이 중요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고수를 위한 건지, 뭐 중수를 위한 건지, 하수를 위한 건지.
네, 네, 네,
근데 지금 오늘 두 개의 질문은 정말 이제 계좌를 막 터서 첫 번째 주문을 넣는데 잡히지가 않아.
네, 네,
또 첫 번째 매도를 했는데 돈이 안 들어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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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 처음 진짜 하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첫 계좌 텄을 때 한 달 안에 제일 궁금해 많이 하시는. 그래서 지금 질문한 것처럼 뭐 질문했지?
네.
<laughs> 팔았는데 돈이 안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현금화가 바로 안 되는 건지.
그게 이제 우리 주식 결제 시스템 중에 꼭 알아야 될 게 D+2일 제도를 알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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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는 팔았을 때 돈 안 들어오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내가 샀을 때도 내 돈이 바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네, 네,
D+2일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월요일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요일로 말해야지 이해를 더 빨리 하더라고.
네,
내가 월요일날 만약에 뭐 100만 원어치 매수를 했다.
네,
근데 예수금엔 계속 100만 원이 월화에 남아 있어요.
네,
수요일날 100만 원이 돈이 나갑니다. D+2일 날 결제가 되는 거예요.
네,
체결은 월요일날 됐지만 체결 기준은 월요일이지만 결제 기준으로는 D+2일인 수요일날 결제가 돼서 돈이 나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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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이 마찬가지로 내가 돈이 필요해. 내가 월요일날 100만 원이 없으면 사채업자한테 쫓겨 다니게 생겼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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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월요일날 팔면은 큰일 납니다.
네, 안 돼요.
정말 큰일 나요.
네,
월요일 날 돈이 필요했으면 그 전주 목요일 날 팔았어야 되고요.
네.
수요일 날 돈이 필요하다면 월요일 날 팔았어야 돼요. 왜?
네.
D 플러스 2일 날 돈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체결은 실시간으로 막 체결이 되지만 결제는 체결된 날로부터 2일 후에 된다.
네. 네. 2일 뒤.
그러니까 토요일을 다 빼고 이 거래일 기준으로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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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D 플러스 2일 제도. 네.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네. 그리고 대표님, 그 전 영상 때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적립식 투자 방법으로 그렇게 투자를 한다면은 꼭 이익이 있는지. 네, 확실한 이익이 있는지.
이건 이제
네. 네.
우리 루키 씨 복습도 하나 봐?
네. 네. <laughs> 네.
왜냐면은
네.
난 아까
네.
적립 지금 질문을 처음 적립식 이렇게 얘기하길래 무슨 또 어디 뭐 인터넷에서 뭐 펀드 투자 찾아봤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한번 설명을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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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바로 지난 시간에 우리 같이 유튜브 촬영할 때 우리 이렇게 사회 초년생들 20, 30대 월급을 뭐 한 200씩 받는데 뭐 적금을 30씩 넣어봐야 은행에서 이자를 1%밖에 안 주니까 이거를 차라리 주식 투자를 매달 30만 원씩 하는 게 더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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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바로 적립식 투자라고 하고 그건 cost averaging 효과 때문이다.
네. 네.
나의 평균 매수가를 비싸게 사거나 뭐 이런 위험을 이제 평균적으로 맞춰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유리하다 이런 설명을 드렸는데
네. 네. 네.
그런 적립식 투자, 매월 정기적으로 적금을 붓듯이 하는 투자가 꼭 주식투자 성공으로 이루어지느냐?
네. 네. 네.
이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네.
100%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2년 동안 적립식 투자를 했는데 2년 동안 주가가 빠져서 2년 동안 최저점이면 당연히 손해가 나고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일정 시점에서는 손해가 나는 경우도 있겠죠.
네.
하지만 그 적립식을 1년, 2년이 아닌 5년, 10년, 20년을 한다면 아마도 95% 이상은 수익이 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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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은 일시적으로 1년, 2년, 3년까지는 빠질 수 있지만 결국은 주식시장이라는 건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이 운명이라는 걸 무시 못합니다.
네.
보세요.
네.
아침에 해가 뜨죠.
네.
밤에는 해가 집니다.
해가 지죠. 네.
여름에 덥죠.
네.
겨울에는 춥습니다.
춥죠. 네.
이건 그냥 자연의 섭리예요.
네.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의 섭리는 1년, 2년으로 봐서는 내가 산 가격보다 낮게 깔려 있을 수 있지만 10년, 20년, 30년으로 무조건 올라가 있어.
네. 네. 네.
근데 다만 한 가지가 있죠.
네. 네.
뭐가? 주식시장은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산 한 종목은 사라져 있을 수도 있죠.
네. 네.
소위 말하는 상장 폐지.
네.
그래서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를 누려야 돼요.
네.
만약에 내가 적립식 투자를 하더라도 한 종목만 똑같이 1년, 2년, 10년 사면은 그 종목은 못 오르면 그만이니까, 상장 폐지되면 그만이니까 종목을 분산해서 적어도 3개, 5개 정도에 이렇게 분산을 해서 적립식 투자를 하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95% 이상은 은행 이자보다 훨씬 큰 수익을 얻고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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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와닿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우상향이 주식시장의 섭리다. 이 말이 굉장히 와닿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섭리죠. 섭리죠.
네.
섭리예요.
네.
우리가 주식, 그렇지 않다면 주식시장이 계속 유지가 될 리가 없어요.
네.
왜?
아, 네.
주식시장은 우리 루키 씨가 알다시피 위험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패가망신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위험하고 패가망신할 수 있는 주식시장이 계속 위험하고 패가망신만 한다면 벌써 없어지고 아무도 거기 투자 안 하고 있겠죠.
네. 네.
특히 유럽이나 미국은 우리보다 훨씬 주식시장 역사가 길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보다 훨씬 선진 금융시장인 그네들이 우리나라처럼 부동산 투자 비중보다 주식 투자 비중이 훨씬 높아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주식시장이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고요.
네.
우상향을 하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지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아무도 투자하고 있지 않을 테니까.
네. 제가 이 말을 만약에 초등학생 때 들었다면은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인생이 바뀌어 있겠죠.
네.
왜냐하면 우리 보혜 씨가 또 몇 년 동안 이렇게 모았던 돈을, 인생이 아직 바뀌어 있을 나이는 아니지만 아마도 몇 년 동안 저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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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덩이를 조그만 눈을 굴리는데 이게 결국은 커지겠지만 얼마나 빨리부터 눈이 막 올 때부터 굴렸느냐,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누가 빨리 굴렸느냐에 따라 크기가 다르듯이 돈도 똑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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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먼저 투자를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치가 몇 년, 몇십 년이 빨라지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근데 늦지 않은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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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그 주식을 투자하기 전에 코스피와 코스닥 그 주식 그 흐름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해야 되나요? 네.
이거는 이제 어찌 보면은 지금 제가 막 주식시장에 올라가는 건 섭리다, 또는 뭐 D+2를 꼭 기억해라, 이거는 팩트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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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거래소 시장과 코스피 시장 지수를 확인하고 주식을 사야 되나요는 팩트의 관점은 아니고 서로 다른 투자법이에요.
네. 네.
뭐냐면 주식 투자에는 top-down이 있고 bottom-up이 있어요.
네. 네.
Bottom-up은 종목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투자예요.
네.
그래서 좋은 종목만 고르고 그리고 나서 시장이 어떤지 이런 확인하는 방법이 bottom-up이에요.
네. 네.
Bottom-up으로 투자를 할 때는 종목만 보면 되지 지수의 움직임을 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음. 음.
반대로 top-down 투자 방식이 있어요.
음. 네.
Top-down 투자 방식은 위에서 아래로부터의 투자고요.
네.
그러면은 세계 시장이 어떻게 됐는지, 또 우리 시장에서 거래소가 어떻게 됐는지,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게 됐는지, 또 그 안에서 업종이 어떻게 됐는지, 그 업종에서 뭐가 좋은지, 요게 top-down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투자자들에 따라서 top-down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시장 지수의 움직임을 좀 중요하게 보시고, 또 bottom-up을 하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
네. 네. 아, 저는 bottom-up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네, 그 다음 질문이 있는데요.
Bottom-up을 하는 게 아니고 top-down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네. Top-down을 못 하겠어요.
<laughs>
저한테 맞는 건 bottom-up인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종목에 대해서 어떤 종목인지만 확인하고.
<laughs>
네. 저는 그 시가총액이 적은 기업은 투자하지 말라는 말을 누가 지나가면서 저한테 훅 던지고 가는 게 약간 기억이 나가지고 그 질문을 하는데 정말로 투자를 하면 안 되나요?
아니, 지나가면서 훅, 그 누가 누구예요?
네. 네.
지나가면서 훅 한 사람이?
아, 누군지 얼굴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안경을 쓰고 계신 분이었어요. 네.
뭐 어디 호프집에서? 아, 지나가면서 말을 했더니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안경 쓴 사람이 지나가면서 훅 던진 게, 야, 조그만 주식은 사지 마라.
네. 네. 네.
이것도 역시
네.
아까 말씀드린 뭐 꼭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그냥 다른 접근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대형주 위주의 우량주 위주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바둑 용어 중에 대마불사라는 용어가 있는데, 대마불사가 바둑 용어 중에 뭐냐면 크게 형성되어 있는 바둑 돌들은 쉽게 죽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네. 네. 네.
돌 하나는 쉽게 죽어도 돌 30개짜리가 죽으면 판이 끝나기 때문에.
어, 네. 네.
근데 마찬가지로 이제 이 기업들도 사실 이제 막 시작한 1년도 안 된 기업이 망하는 확률과 뭐 50년 동안 유지해 있던 기업이 망할 확률은 사실은 다를 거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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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대형주 또는 오래된 기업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반대로 주식 투자의 기본 원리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주식해서 망하는 사람 많습니다.
네.
근데 돈 버는 사람은 그러면 그 사람 돈까지 다 번단 말이에요.
네.
은행에 저금해서 망했다는 사람 못 봤죠.
네.
못 봤죠.
네.
은행에 저금해서 부자 됐다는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 관점이에요.
아, 네.
은행에 저금해서는 망하지도 않지만 부자도 안 된단 말이에요.
네.
주식시장에서는 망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 돈까지 버는 사람이 있으니까 부자 되는 사람도 많단 말이에요.
부자가 되는. 네.
그 관점으로 본다면 망하지 않는 대형주만 사도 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 소형주 중에서 어떤 소형주는 망할 회사이지만 그 망할 회사 10개 중에 한두 개가 망한다면 10개 중에 한두 개는 주가가 5배, 10배 오를 수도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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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꼭 소형주에는 투자하지 말아라가 아니고, 제가 그 말을 그 지나가던 안경 쓴 그 남자, 휙 지나간 남자의 말을 약간 수정한다면, 약간 수정할게요.
네. 네.
그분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네. 네.
소형주에는 투자하지 말아라가 아니고, 소형주 투자할 때는 재무제표도 좀 보고 망하지 않을 종목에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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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대형주는 급등하기 쉽지 않으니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잘 찾으면 의외의 대박을 맞을 수 있다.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좀 희망적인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질문한 것 같아요. 네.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세무사! 네, 제가 궁금한 점은 다 질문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질문이 처음부터 이렇게 좀 약간 질문이 우상향했던 것 같아.
아, 우상향 있나요?
왜냐면 생각해봐.
네.
지금 질문 한 네다섯 개 한 것 같은데 처음에 뭐 주문을 넣는데 안 잡혀요.
네. 네. 네.
주식을 팔았는데 돈이 안 들어와요. 이런 건 이제 정말 완전히 완전 생기초.
네. 네. 네.
딱 개 잡은 지 일주일이면 알 수 있는 질문.
네. 네.
근데 이제 뭐 아까 말한 뭐 시장 전체를 먼저 꼭 봐야 되나요?
네. 네.
또는 뭐 소형주는 투자하면 안 되나요?
네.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되게 중요한 논리들이에요, 주식시장에서.
네. 네.
그래서 나는 우리 슈퍼루키 보혜 씨가 아닌데?
네. 네. 루키개미.
근데 우리가 루키 중에서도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네.
루키 보통 신인이라 그러는데 신인 중에 정말 대단한 신인, 앞길이 창창한 신인을 슈퍼루키라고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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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제 주린이에서 루키가 됐는데 또 이 루키가 슈퍼 루키가 되고 슈퍼 개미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우리 보혜 씨 열심히 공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루키개미. 네. 슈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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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진짜 공부 너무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저는 질문 다 했는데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지금 누구 카메라 팀장님한테 물어보는 것 같은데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laughs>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질문하는 겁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저희 아래쪽에 댓글 꼭 남겨주시고 제가 대신해서 슈퍼 개미님께 루키 개미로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끄덕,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띠링띠링.
감사합니다.